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팀 이송팀의 발표를 맡은 송정훈입니다. 전 지원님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했고, 저희 프로젝트 목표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자면, 저희는 Slack에 올라와 있던 과제를 기반으로 먼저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차선의 끊김, offset에 가려진 라이다, 그리고 영상의 밝기 변화에 대한 과제가 주어졌었는데, 저희가 영상을 확인한 결과 밝기 변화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다고 파악을 하였고, 두 개 나머지 과제에 대해서 생각해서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차선의 끊김이 있을 경우에는 Lpos는 0, Rpos는 640의 값을 반환하도록 설정을 하였고, 라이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masking 연산을 통해서 라이다를 안 보인 상태로 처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종적으로는 앞서 설명한 이것을 통해서 왼쪽과 오른쪽 차선을 각각 인식한 후에 Y는 400일 때에 정확한 차선 X좌표를 반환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희는 알고리즘을 선정하였는데, 저희는 저희가 수업을 통해서 많은 전처리 알고리즘을 많이 배웠지만은 embedding을 하기 위해서는 전처리 과정이 조금 더 짧고 간단해야 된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저희는 최종적으로 grayscale, histogram stretching, Gaussian filter, Canny edge detection, Hough 변환 이렇게 하는 것으로 최종 결정을 하였습니다. 차근차근 사진을 보면서 저희 진행 과정을 보게 된다면은 Grayscale 변환 후에는 이렇게 되었고, 그 다음에 histogram stretching을 하였는데, 사실 그 평활화도 한번 시도를 해보았으나 평활화를 적용하였을 때는 바닥의 무늬도 심각하게 대비가 돼서 나중에 후에 Canny edge detection이나 Hough 변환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방해가 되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histogram stretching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노이즈가 canny edge detection을 통해서 안 지워진다고 판단하여서 적절한 시그마 값을 사용하여서 Gaussian blur를 적용시켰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canny edge detection을 진행한 결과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을 보았고, 그 다음에 ROI 설정에서 저희가 조금 시간을 많이 소비하였는데, 처음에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도로 형상처럼 masking을 하였고 라이다 부분만 제거한 상태에서 계산을 하였는데, 생각보다 많은 도로 이외의 직선값들이 많이 들어왔고 이것들이 정확한 값을 도출하는 데 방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생각보다 단순한 이러한 그림에 마스크를 적용하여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우나 저 LPos, RPos 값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좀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Hough transform까지 적용시켜서 차선 인식을 한 결과는 이러한 그림으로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LPOS 값과 RPOS 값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는 HoughLines P를 통해서 저희가 허프 변환을 시도하였기 때문에 그 HoughLines P 함수에서 불러오는 x1, y1, x2, y2 값을 통해서 기울기를 구하고 그 기울기를 통해서 이러한 방정식이 있을 때 방정식 값을 대입해서 역 y는 400이라는 값을 알고 있기 때문에 x를 구할 수 있다고 판단하였기 때문에 그러한 방식을 통해 각각 LPOS와 RPOS 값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프로젝트의 결과를 보여드리자면은 매우 값이 조금 흔들리긴 하지만 꽤 괜찮게 진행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LPOS 값과 RPOS 값의 정확성을 한번 판단해 보았을 때 각각 89.9 정도로 괜찮게 나오는 모습을 보였고 발표 중에 한번 양쪽 모두 다 맞았을 때의 일치율을 검사했을 때는 79 정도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긴 하였는데 최종적으로는 이러한 정확성을 보였습니다. 협업 방식은 Slack과 Huddle을 통해서 진행을 하였고 코어 타임에 저희끼리 같이 코딩을 하기도 하고 그 외의 시간에는 각자 저희가 큰 틀을 마련했기 때문에 그 틀을 기반으로 각자 다른 알고리즘 구현해보고 그런 아이디어를 다음날 코어 타임에 공유해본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려웠던 점으로는 저희가 LPOS와 RPOS 값을 구하기 위한 알고리즘을 고민하는데 조금 시간을 더 많이 소비했고 영상에서 보았듯이 차선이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 LPOS 값과 RPOS 값이 조금씩 흔들리는 점이 조금 문제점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ROI 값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앞뒤로 조금 좁다고 생각하여서 이것이 저희 프로젝트에 있어서는 조금 적절한 값을 보여줄지 모르더라도 만약에 실제 자동차나 이런 데에서 적용을 시킨다면은 저속 주행에만 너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있습니다. 향후 작업으로는 저희가 아무래도 코딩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줄 코드로만 작성한 부분이 있어서 header 파일이나 이런 걸 나누어서 객체 지향적으로 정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또 한번 bird's eye view를 남은 시간에 한번 적용을 시켜봤는데 조금 완성을 하지 못해서 한번 마무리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